네, 안녕하세요. 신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그 첫 번째 시간에 저희가, 제가 그 가위의 기본적인 원리하고 그 다음에 커트 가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그 어떠셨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이번에 두 번째 시간은 제가 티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들으시고 그 미용실에서 그리고 살롱에서 시술하실 때 도움 되시길 꼭 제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제가 그 티닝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저번 시간에 저희 제가 가르쳐드린 배운 거 잠깐 요약하고 그 다음에 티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여기 화살표가 있는 부분이 이게 날등이죠. 날등. 그 다음에 이걸 뭐라 그랬죠? 이게 날 바닥이죠. 날바닥. 날바닥이고, 그 다음에 이게 날선. 그 다음에 이게 촉선이라고 했죠. 촉선. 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 가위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날등에는 저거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먼저는 요거 이 그림과 같은 이런 그 이게 조개 껍질 등이라 그랬죠. 저가 조개 껍질 하마구리 조개 껍질 등처럼 생긴 거, 저 이순신 장군 칼처럼 생긴 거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검처럼 생긴 날, 이거 단면도인데 검처럼 생긴 걸, 이게 로빈후 칼이라고 얘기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샤프한 감이 있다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설명드렸죠. 이렇게 이런 가위. 이게 단바라 그래가지고요. 이제 이렇게 절단하는 힘이 좋은데 머리카락이 이제 튕긴다고 좀 말씀드렸고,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날의 바닥에는 그 삼 알이 있다 그랬죠. 세 가지 라운드가 X, Y, Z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날선. 날선은 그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날선입니다. 날선 여기까지 일단. 근데 여기서부터 날선이 시작되는 여기까지요. 이게 동일하고 똑같이 가야 된다. 이렇게 날선이 아주 견고하고 얇고 똑바로. 이걸 모르고 사용하, 지금까지 사용하신 분들도 지금 이제 자기 가위를 보시면은 이걸 자세히 보시면 날선이 쫙 있습니다.
그 날선이 그 깨끗해야 되고, 일단 깨끗해야 되고 날선을 고르게 마모시켜야 됩니다. 보통 디자이너들, 디자이너들 선생님들 보시면 요, 음, 약간 이 끝부분, 이, 이 날이 이렇게 있으면 한 삼분의 일 부분, 여기 끝을 많이 사용하시죠. 뭐 포인트도 하시고 이렇게 뭐 이렇게 조각도 내시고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이쪽이 빨리 마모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날은 좀 뭐랄까, 저 생각에는 그 가위를 생각, 가위를 위해서 생각한다면은 여기 이 부분이 있죠. 전체를 좀 고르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쪽만 너무 마모가 되면은 또 여기도 또 바란스가 좀 안 맞거든요, 전체적으로요. 그래서 이쪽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래도 이쪽도 많이 사용하셔서 고르게 좀 마모가 돼서 올바른 바란스로 좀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 촉선, 이 촉선이 있는데 이 촉선은 이, 이 촉선이 날 끝의 힘입니다. 보통 커트를 이렇게 하시다 보면 날 끝이 밀린다, 안 든다, 뭐 뜯긴다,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이렇게 뜯 뜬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촉선, 촉선을 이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이거 여기를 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여기 끝, 여기 이 촉선의 이 간격이 이 날 끝에 힘을 전달하는 거거든요. 이 지렛대 원리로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깨끗하게 하시고 날선도 깨끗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날등에 이, 이 두께에 맞게, 그 다음에 이, 이 날등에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스냅을 주고 사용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삼알, 이 날바닥이 있는데 엑스, 와이, 제트라는 이, 제가 다시 한번 그리자면 이 그 X선, 그 Y선, 그 다음에 이렇게 Z선이 있거든요. 이렇게요. 여기 촉점이, 그러니까 한, 한 날이요. 이쪽 이제 동날이나 정날, 한 동날이 세 가지 라운드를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 점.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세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한 날마다. 그래서 세, 여섯 개의 점이 한 점. 머리카락 있죠? 머리카락. 머리카락 여기서 한 점으로 표현해 머리카락 한 점을 여섯 개의 각이 치기 때문에 이 바란스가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위에 이렇게 충격을 주거나, 그리고 자기가 쓰는 가위가 그 다른 사람이 커트를 하게 되면 이 바란스가 깨집니다. 그런 경우를 제가 종종 보거든요. 그래서 뭐 자기가 쓰는 가위가 뭐 다른 사람이 쓴다 해서 그 가위가 뭐 확 변하진 않지만 느낌이 달라져요. 그래서 자기 가위는 자기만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관리하는 거, 닦는 것도 마찬가지고, 닦는 것도 그렇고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항상.
자기하고 계속 며칠 가야 되지. 그 저가 좀 안타까운 경우를 보는데, 그 선생님들이 스태프분들이 옆에 분들이 가위를 닦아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작업이 끝나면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바리깡도 이제 뭐 머리카락도 제거하고 가위에 이제 머리카락도 제거하는 거 보는데, 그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정확히 모르고 이렇게 가위를 닦으시면요, 이렇게 힘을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섯 개의 바란스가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음, 날은 가위는 깨끗하고 기름도 쳐 있고 깨끗해도요, 그 바란스가 약간 이렇게 자르시면 느낌이 다른 걸 좀 느껴요. 그래서 가위는 자기가 관리를 꼭 해야 된다고, 그 주인이. 그리고 가위를 관리하실 때, 음, 또 관리 얘기가 나오는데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관리하실 때 가죽으로 이렇게 닦잖아요. 기름을 치고 가죽으로 닦는데 기름을 깨끗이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오일을 완전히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남으면은 이 날 끝에 오일이 차가지고 가위가 느낌, 이렇게 헛가지 할 때 느낌은 좋은데 머리카락을 많이 자르잖아요. 그럼 머리카락이 밀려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가위를, 티닝이나 가위를 사용하다 보면 끝이 머리카락이 밀리고 뜯기고, 머리카락을 뜯기면 조금 좀 가위가 날이 힘이 없어서 좀 돌아가는 느낌이 있어요. 티닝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닝하고 음, 커트 가위하고 똑같은 원리거든요. 똑같은 원리인데, 그 왜 끝에 힘이, 여기 날 끝을 보면요, 여기도 많이 이렇게 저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도 많이 사용하지만 이쯤 부분에서 머리카락이 안 잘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그 이거는 좀 복합적이에요. 끝이 안 된다는 게 아니고요. 이 전체적인 바란스가 깨졌기 때문에 이게 끝이 안 되는 거거든요. 가위는요, 떨어뜨리건 많이 사용하건 가위가 좀 이상이 있건 간에 먼저는 끝이 안 됩니다. 끝이. 커트 가위에 된 경우는. 티닝 경우는 좀 특수한 경우가 있는데요. 티닝 경우에도 거진 일맥상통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럴 때 그 뭐 에이에스 센터에 맡기던지 그래서 이렇게 좀 가위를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먼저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 가위 same 가죽이 있거든요. 가죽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이 촉선 부분을 닦으시고요. 닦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쪽 날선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간격으로 이렇게 저희들도 그 머리를 보면 머리에 그 시술하실 때 보면 가마나 가마나 그 가마에 의해서 머리를 자르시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런 간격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르시고 돌리신 다음에 뒤에 촉선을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날선도 이렇게 날이 이렇게 날을 세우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우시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그러면 머리카락을 이렇게 딱 자르시잖아요. 그럼 머리카락이 잘 듭니다. 이 날선 끝은 저거 움직인다 그랬죠? 날 끝은 움직입니다. 가위, 가위를 이런 가죽으로 닦으신 다음에 이 볼트 있지 않습니까? 이 볼트. 이 볼트의 간격을 유지할 때 어떻게 맞추냐면은 이렇게 벌리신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으신 다음에 이 엄지로 부드럽게 누르시면 부드럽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힘이, 힘이 좀 조여주는 느낌이 있어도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끝에까지. 이 간격이 좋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제가 보면 그냥 엄지를 내서 조금만 힘 주니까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요 느낌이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다 쓰시면서 자기 가위에 대해서 이 간격을 다 뭐 좀 헐겁게 쓰시는 분, 좀 풀어서 쓰시는 분하고 좀 조여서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 그, 헐겁게 쓰시면 가위가, 가위 날끼리 부딪혀요. 그래서 그 날이 좀 빨리 마모가 되고 빨리 좀 망가지죠. 그 다음에 너무 조여서, 조여서 쓰시면 어떻게 되냐면 날선이 아까 전에 바깥으로 됩니다. 넘어간다 그러는데 날선이 뭐 넘어가서 그 가위가 그 오래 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이 날 끝이 부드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음. 예, 여기 티닝을 제가 그렸는데 티닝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쪽 이런 톱니 부분과 이 커트 부분으로 나누는데요. 그 티닝은 그 커트 가위하고 똑같은 원리고요. 요, 요 홈, 요 홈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날 끝. 이걸 티닝에 대해서 이제 그 프로테이즈 얼마큼 잘리냐. 그러니까 간단하게 해서 이제 머리카락을 잘랐을 때 가위밥이 생기냐 안 생기냐. 그리고 잘랐을 때 너무 답답하게 잘리냐 안 잘리냐. 이렇게 체감으로 느끼시는데 그런 게 이제 결정되는 거고요. 원래 홈에 따라서 사용 용도가 좀 다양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 티닝은요, 이 날 끝에 홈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홈의 그 간격과 넓이와 깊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알아야지 또 활용하시는 데 좋으실 겁니다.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그, 이거를 확대를 하면요, 이 날 끝에 이렇게 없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홈이 없다 그래서 무홈이라고 그러거든요. 무홈. 날이 솟았다 그래서 봉도라고도 얘기합니다. 봉도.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 약간의 V자가 들어갔는데 이게 I라고 표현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I홈이라고 그러거든요. I홈. I홈. 이게 이제 그 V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V홈. 이게 V홈이라고 그러고요. 여기 W자 그래서 이게 W홈. W홈이라고 그럽니다. 홈. 여기서 이제 실제적으로 좀 대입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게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해서 제가 좀 이렇게 그렸는데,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아까 그 봉도라고 무홈이라 그랬죠. 이거는 이제 프로테이즈가 얼마 나가냐면, 이 프로테이즈를 얼마큼의 양이 나가자, 나가냐는 건요. 제가 패널을 잡았을 때, 그, 이렇게 한 섹션을 딱 잡잖아요. 이렇게 잡아, 딱 머리카락 패널을 잡았을 때, 요 양이 머리카락이 백 개 잡았을 때입니다. 머리, 머리카락을 백 개 잡았을 때, 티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고 딱 치잖아요. 그러면 몇 가닥에 떨어지냐. 이렇게 티닝으로 짚고 딱 쳤을 때 백 가닥을 딱 잡아서 떨어졌을 때 이십 가닥이 떨어지면 이십 퍼센트 나가는 겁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모발에 따라서 그런 뭐 모발의 그런 상함이나 모발의 그런 탄성도, 그런 굵기 여러 가지에 따라서 좀 다르게 잘리긴 하는데 그렇게 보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편하고요. 그래서 설명 들어갈게요. 이거는 보통 가로 섹션을 잡고 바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고요. 티닝을 넣고 바로 자르면 요거는 이제는, 음, 팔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잘립니다. 요거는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왜 그러냐면 그, 그 십 퍼센트라고 보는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잘리고요. 머리카락이 단면도인데 이 머리카락이 옆으로 잘 이렇게 밀려 떨어져요. 이 반대쪽에서는 커튼날이 이렇게 치겠죠. 왜 티닝이 닿고 이렇게 커튼날이죠, 이쪽에 커튼날인데 그러면 치면서 요게 떨어지기 때문에 거진 조금 잘려요. 그래서 옆으로 많이 빠지고 이게 미끄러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이 좀 적게 잘리고요. 이런 I자홈 같은 경우에는, 아이홈 같은 경우에는, 음, 양이 한, 이것도 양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잘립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잘려요. 가위에 따라 틀립니다. 가위에 따라 틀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V자홈 같은 경우에는 양이 오십 퍼센트 정도 잘립니다. 오십 퍼센트. 이런 U자홈은 더 많이 잘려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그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라고 잘리죠. 이렇게. 요즘에 좀 그 많이 나가는 이제 삼날 태닝이라는 거, 뭐 shaggy 태닝이라는 거 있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태닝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홈은 없는데 굵고 얇고 굵고 얇고 굵고 얇고, 이게 이제 바코드 있지 않습니까? 바코드. 그 슈퍼에 가면 음식 뒤에, 어, 저기, 저기 상품 뒤에 바코드에서